이천십사 년 올해에는 전 세계가 주목하는 세계의 올림픽이 개최됩니다. 지난 이월 소치에서 열린 동계올림픽, 결승전을 눈앞에 둔 축구의 올림픽 브라질 월드컵, 그리고 오는 시월 우리나라 부산에서 열리는 ICT 올림픽 이천십사 ITU 전권회의. ICT 올림픽의 성공 개최를 염원하는 국민 여러분의 응원의 목소리가 지난 오십 일간 전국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바로 모바일 릴레이 마라톤을 통해서였습니다. 전권회의 성공 개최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남기고 에스엔에스 친구 초대 기능을 통해 우리나라 국토 크기는 전 세계 영 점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ICT 활용도에 따라 무한대로 커지는 대한민국의 디지털 국토는 ITU 전권회의 개최를 계기로 더욱 커질 것이라는 내용의 응원 메시지를 전달하는 캠페인이었습니다. 특히 국민 여러분들의 참여가 많아질수록 모바일상의 릴레이 바통은 ITU 본부가 위치한 스위스 제네바를 시작으로 인천, 서울, 경기, 강원, 충청, 전라, 제주 등 대한민국 전역을 거쳐 개최 도시인 부산까지 이어졌습니다. 각 지역을 지날 때마다 해당 지역에 연고를 둔 유명 인사들이 대표주자로 참여해 더욱 눈길을 끌었습니다. 하마둔 뚜레 ITU 사무총장을 비롯해 ICT 기업 씨이오, 프로게이머 홍진호, 이 밖에도 비스트, 박경림, 엠블랙 이준 등 많은 연예인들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So, 네, 안녕하세요, 비스트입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 시월 부산에서 올림픽이 열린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아, 진짜요?
예.
바로 이 ITU 전권회의가 향후 십 년간 정보통신 분야의 발전 방향과 정책을 결정하는 회의라고 합니다.
이천십사 ITU 전권회의 이 성공리에 개최되고 대박나기를 바라는 마음 모두가 같을 텐데요. 응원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ITU 전권회의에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그리고 성공 개최를 위한 모바일 릴레이 마라톤도 진행된다고 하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ICT 올림픽 ITU 전권회의에서 우리나라가 금메달만큼 멋진 성과를 올리기를 응원합니다.
국민 여러분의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요? 저도 갈 겁니다. 이천십사 년 ITU 전권회의 파이팅! 대한민국 파이팅!
ITU 전권회의 파이팅!
이렇게 유명 인사들은 물론 중복 참여 없이 십일만 명 이상의 국민들이 릴레이 주자로 동참하며 대한민국의 디지털 국토를 더욱 넓혀나갔습니다. 이제 백 일 앞으로 다가온 이천십사 ITU 전권회의의 성공적 개최는 국민 여러분의 관심과 참여로 완성됩니다. 계속해서 많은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대한민국이 ICT 세상의 중심이 됩니다. 백구십삼 개국 ICT 올림픽 이천십사 ITU 전권회의.